다음 분 바로 모시겠습니다. 정동정필 철 촌철살인의 대가 올인코리아의 조영환 대표님, 그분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태극기를 오래 드니까 태극기 단체들이 많이 생겼죠? 거기에는 뭐 진짜도 있고 짝퉁도 있고 여러 가지. 태극기를 오래 드니까 별것 다 생기대요. 아, 태극기를 들고 처음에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사기 탄핵 원청무효를 외치는 이런 우리 공화당이나 저 국본 같은 정통적인 태극기 단체도 있는 반면에 이제 사기 탄핵 파들까지 태극기 들고 대한민국이 태극기 세상 되는 건 틀림없는데 이상하게 갑자기 짝퉁 태극기도 막 나타납니다. 뭐 태극기 혁명하려 그러면 원래 유명한 제품은 짝퉁도 생기는 거 아니에요? 지켜봅시다. 그러나 광화문이든 어디든 탄핵 무효가 없는 집회는 뭐라고요? 짝퉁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니까 추수할 때가 되니까 벼도 많이 자라지만 갑자기 여러분 시골에서 피가 자라가지고 피사리가 뭔지 알아요? 피사리? 피를 뽑을 때가 됐는 것 같아요. 태극기가 갑자기 자라가지고 탄핵 무효를 외치지 않는 태극기들이 몇 년 동안 탄핵 무효를 외치는 태극기 보고 너희 꺼져라. 아이고, 세상 살다 보니까 아무리 사기 탄핵 배반자 김무성이, 배반자 나경원이, 배반자 황교안이 같은 게 설치니까 이제 탄핵파들이 태극기 들고 탄핵파들 들고 너그 꺼져라, 너희 꺼져라. 여러분, 와, 아무리 대한민국이 망국지경이라도 이거 정상인가요? 그러나 우리 정통 태극기 애국 세력은 이거 다 정상화시킵니다. 추수할 때가 되면 피를 뽑고 알곡만 모으는 거 아니에요? 야, 요즘 아이들 보니까 짝퉁이 원래 그래 유명 제품. 어제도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루이비통인가 그 텍사스에 가가지고 테이프 원래 유명한 제품들은 짝퉁이 많이 나타납니다. 태극기가 성공했다면 짝퉁 태극기가 많이 나타났다는 그거 성공의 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으로 태극기 정통 애국 세력 사기 탄핵 원청무효를 포기하지 않는 우리 공화국이나 국본 탄핵 무효를 외치는 태극기만이 태극기혁명의 마지막 골인 지점에 도달한다는 것. 첫 출발도 탄핵 무효요. 마지막 골인도 탄핵 무효가 아니면은 골인 지점에 못 간다는 걸 명심하면은 요즘 짝퉁들 좀 설쳐도 내비두면 돼요. 안 그래요?
제가 어제 저 서울 성모병원 앞에서 그 국계본 텐트가 있어 거기서 있었어요. 갑자기 무슨 어? 조 문재인 탄핵 조국 구속하면서 갑자기 태극기 부대가 쭉 와요. 보니까 자유한국당의 무슨 그 지구당 위원장이, 국정원 출신 지구당 위원장이 이렇게 오면서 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 거기에 보니까 송만기라고 옛날 태극기 집회한테 사회를 잡았는데 그분이 떡 있는데 나를 탁 보더니 계속 안 외치다가 한 번도 안 외쳤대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석방 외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더라고. 그 내가 빨리 외치라고 그랬더니, 그래서 한 두 번 외치더니 거기에 서초 자유한국당 지구당 위원장에 가서 옆구리를 푹푹 찌르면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 무죄 석방 외치지 말고 탄핵 무효 외치지 말라고. 그래서 어제 했는데, 여러분, 저 자유한국당은 태극기를 아무리 들고 나와도 박근혜 대통령 석방 외치지 않습니다. 저놈들이 아무리 나와도 탄핵 무효 외치지 않습니다. 이걸 보고 짝퉁 태극기 집회라고 합니다. 다행히 그 행진에 태극기 들고 온 사람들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하는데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동조를 하더라고요. 아, 저 광화문에 팔, 구십 퍼센트는 사기 탄핵 원천 무효, 주사파 정권 타도, 문재인 처단, 조국 구속, 우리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팔, 구십 퍼센트 되는데 그들을 이끌고 가고 있는 짝퉁 우파, 위장 우파, 사기 탄핵 우파, 배반 우파, 안전뱅이 우파, 절기 우파, 문화우파, 기회주의 우파, 이놈들만 쳐내면은 태극기는 우리 거가 되겠구나. 어제 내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다소 우리가 좀 마음이 불편한 건 많아요. 왜? 국민들이 또 사기 탄핵파에게 몰리가지고 정신없이 좀 날뛰지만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 위에 알곡이 아니고 가라지가 된 사기 탄핵파가 뒤에 조종하고 앞에 무슨 뭐 기독당인지 뭔지 이런 거 만든다고 공천하겠다고 하는 이런 짝퉁 웰딩 우파, 가라지 우파 이런 것들 몰아내면은 지금 모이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 나라 구하기 위한 국민들이 다 우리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사기 탄핵파가 태극기를 찬탈해서 또 아스팔트에까지 배반자들이 원조의 등에 칼을 꼽는 이런 못된 일이 절대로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광화문 태극기 상당 부분 그 지도자들은 여러분 짝퉁 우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외치지 않는 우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불편한 우파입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반드시 원조 태극기라고 할까? 정통 태극기라고 할까? 강골 태극기라고 할까? 그 원칙을 지키고 명분을 지키는 태극기 우파들이 그들을 심판해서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나온 태극기 애국자들을 우리가 접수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태극기 혁명이 실패해가지고 또 사기 탄핵 배반자들의 노리개감으로 태극기 혁명이 전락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태극기 숫자가 많아진 것은 우리에게 기회임과 동시에 위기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위험은 없애고 기회를 살려서 태극기 혁명군이 왕창 다시 커지는 중요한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지혜를 짜내고 용기를 내고 투지를 내고 결기를 보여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 타도, 주사파 정권 아웃 준비 다 됐습니다. 내가 보니까 어제 자유한국당 그 태극기 행진하는 거 보니까 문재인 탄핵, 문재인 하야. 여러분, 저 국회가 문재인 탄핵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그, 그 개소리라고 그럽니다. 문재인 하야 끌려도 안 나올 놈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타도, 문재인 처단, 우리가 외쳐왔던 이 태극기혁명 강불부대의 뜻대로 가야만이 이 토착발갱이들을 다 몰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우죽선처럼 생기는 태극기 그런 집회, 우리가 어디까지 공조하고 어디까지는 쳐내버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무서운 지혜와 결단 우리가 해야 될 때가 왔다. 삼 년 동안 태극기를 들고 나온 애국자들이 처음과 끝을 마무리할수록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열심히 단결합시다. 그리고 강력하게 투쟁합시다. 강도와 순도를 높여서 짝퉁들부터 먼저 우리 우파 내의 위장 태극기부터 그 위에 있는 태극기 파리들부터 먼저 쳐내야만이 국민들이 정상적인 그리고 속이지 않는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 원천무효를 외치는 태극기 부대로 재편돼서 태극기 혁명을 완성할 것인가. 여러분, 서울역에 모이신 여러분, 태극기 혁명을 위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전진합시다. 자, 모여서 사기 탄핵 원천무효, 사기 탄핵 원천무효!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짝퉁은 절대로 이 구호 못 외칩니다. 우리 특급품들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